아침을 여는 신약 구절 베드로전서 5장 7절. 너희 염려를 다 주께 맡기라. 이는 그가 너희를 돌보심이라. 베드로전서 5장 7절. 사도 베드로가 박해와 흩어짐 속에 살아가던 성도들에게 보낸 권면입니다. 믿음을 지키느라 마음이 무거워지기 쉬운 이들에게 염려를 붙들고 씨름하지 말고 주님께 온전히 맡기라고 말합니다. 이 말씀은 무책임하게 손을 떼라는 뜻이 아니라 겸손히 하나님의 주권을 신뢰하고 오늘 해야 할 선을 행하되 결과와 무게는 주님께 의탁하라는 초대입니다. 베드로는 앞선 문맥에서 겸손을 강조하고 깨어 근신하라고 권하며 고난이 잠시일지라도 하나님이 친히 붙들어 주신다고 약속합니다. 그러므로 아침을 시작할 때 마음을 가르는 걱정거리의 이름을 하나씩 떠올리고 주님이 돌보고 계시다는 사실을 기억하며 맡겨보시길 권합니다. 맡김은 포기가 아니라 신뢰의 행동이며 그 순간 우리의 마음은 다시 움직일 힘을 얻습니다. 오늘도 돌보시는 주님의 손길을 신뢰하며 한 걸음씩 나아가겠습니다. 우리 주께 기도드립니다. 아멘.